안녕하세요. 전통Museum 작가 김보라입니다. 가응도의 매는 날 준비를 하지 않습니다. 이미 하늘을 품고 있기 때문이죠. 이 고요한 자세는 정지된 듯 보이지만 내면은 폭풍처럼 요동칩니다. 단단하게 닫힌 발톱, 미세하게 긴장한 깃털, 그 모든 게 절제된 힘의 표현입니다. 세상엔 두 종류의 강함이 있습니다. 폭발로 드러내는 힘, 그리고 침묵 속에 숨어있는 힘. 가응도의 매는 후자입니다. 고요는 약함이 아니라 준비된 결의. 눈빛 하나로 세상을 압도하는 순간 그 정적 속에 진짜 하늘이 깃듭니다. 감사합니다.